오늘은 우리가 맥추감사주일로 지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맥추감사주일을 지킬 때 이런 의문을 갖게 됩니다. 보리추수가 절실하던 그 시대에 지켰던 절기를 지금도 그대로 지켜야 할까? 여러분 가운데 이런 생각을 해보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것입니다. 또 우리가 오늘 지키는 맥추감사주일은 구약에 나오는 유대인의 절기인 맥추절과는 같지 않습니다. 먼저 시기가 다릅니다. 구약의 맥추절은 유월절 후에 50일이 지난 시점에 지키는 절기로 칠칠절 또는 신약에서의 오순절로 불립니다. 우리 교회의 절기로는 성령 강림절이 이때와 맞닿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년 7월 첫 주일을 맥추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 아니냐? 맥추절을 지켜라 하시지 않았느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켜야 된다라고 하지만 따지고 보면 구약의 3대 절기인 유월절과 수장절도 지켜야 됩니다. 실제로 이런 이유로 일부 신학자들은 맥추감사주일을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또 전 세계 교회에서 우리 한국 교회만 유일하게 맥추감사주일을 지키고 있으니 굳이 이걸 지켜야 되나라는 생각도 이야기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여전히 맥추감사주일을 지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 신앙의 귀한 교훈과 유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감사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쉽게 잃어버리는 것이 무엇인가 따져보면 감사일 것입니다. 매주, 매일, 순간순간 감사해도 모자란데 특별히 절기를 기념해서 감사하자는 것이 의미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시기가 감사하기 딱 좋습니다. 맥추감사주일은 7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1년에 딱 절반이 끝나고 후반기가 시작되는 주일이죠. 1년의 중간에 그 반년을 돌아보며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나머지 반년 앞으로 함께 하실 하나님께 나를 의탁하니 시기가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첫 열매를 드리며 감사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처음이라는 단어를 접하면 받는 느낌이 있습니다. 첫사랑, 첫집, 첫차, 첫 직장, 뭔가 처음이라고 하면은 소중한 추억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단어이긴 하죠. 우리가 첫 열매라는 이러한 단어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처음의 기쁨과 추억과 감사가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유대인들이 받아들이는 느낌과는 우리가 받아들이는 느낌과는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첫 열매라고 하면은 첫 수확의 기쁨, 감사를 먼저 떠올리지만 유대인들은 출애굽 마지막 재앙을 떠올립니다.
장자치는 재앙이지요. 이집트의 장자를 쳐서 하나님의 장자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건이 출애굽 사건입니다. 첫 열매를 히브리어로 비쿠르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장자를 의미하는 부코로트와 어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장자, 첫 아들과 첫 열매 모두 처음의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열매라고 하면은 수확의 기쁨을 먼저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노예에서 벗어난 자유와 해방, 구원의 기쁨으로 가슴 벅차게 하는 단어가 바로 이 첫 열매입니다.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면서 다시 기억해야 할 것은 보리를 수확하는 기쁨, 첫 열매를 수확하는 기쁨보다 아무런 자격이 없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감사할 거리가 참 많은 사람들입니다. 이럴 때는 아멘 해도 됩니다. 예, 우리는 감사할 거리가 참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감사는 결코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감정이 아닙니다. 감사는 배워야 하고 의도적으로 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표현해야 됩니다. 어제가 제 아내의 생일이었습니다. 아침에 딱 되자 딸아이가 엄마에게 준비한 선물을 주더라고요. 그러자 그거를 보고 막내 아들이 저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빠, 제가 부탁한 거 주문하셨죠? 달라는 거예요. 주문한 거, 부탁한 거, 주문 부탁한 거를 왔으니 빨리 줘라. 그래야지 내가 엄마한테 생일 선물을 이 아침에 드리지 않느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며칠 전부터 계속 엄마의 생일 선물로 머리에 뿌리는 좋은 향기 나는 오일, 머리에 뿌리는 좋은 향기 나는 오일을 주문해달라는 거예요. 뭐 그런 게 어딨어. 가만히 있어도 기름이 절절로 나와서 머리 떡지는데 거기에 향기 나는 오일을 더 바른다고? 어디서 잘못 들었나 보다 하고 그래 그래 오일 오일 하면서 지나갔어요. 온라인 마켓에 주문해달라고 그랬는데 그냥 넘겼습니다. 사실 저는 귀찮아서가 아니라 그런 게 있겠어? 뭐 향수인가? 머리에 왜 뿌리지? 하면서 그냥 넘겼던 것 같아요. 뭔지 몰랐어요. 며칠 동안 이 아들이, 막내 아들이 향기 나는 오일이 택배로 오기로 기다렸던 것 같아요. 시키지도 않은 것이 올 리가 없죠. 그런데 자기가 못 봤으니까 아빠가 따로 챙겨놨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달라는 거예요. 저도 없으니까 못 줬어요. 그래서 엄마 생일 아침에 선물을 못 주게 된 거예요. 서운한 마음이 커서 아침부터 책상에 고개를 파묻고 가만히 엎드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야, 이연아, 그냥 말로 축하한다고 하면 돼. 그런데 아니래요. 아니.
엄마가 찾아가서 우리 아들 엄마가 받은 걸로 칠게 그랬더니 그것도 아니래요. 머리에 뿌리는 좋은 향기 나는 오일을 꼭 요번에는 선물로 줘야겠대요. 이것 때문에 어제 하루 종일 표정이 어두운 거예요. 얼굴이 어두워요. 그래서 저랑 제 아내가 급하게 검색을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무슨 선물을 그렇게 받나? 이거야? 그래서 별점이 가장 높고 진짜 있더라고요. 쳐봤어요. 머리에 뿌리는 좋은 향기 나는 오일 하니까 딱 떠요. 별점이 4.78점짜리로 주문을 했습니다. 아마 내일 모레 오겠지요? 그러면은 뒤늦은 선물 증정식을 또 해야 됩니다. 감사는 여러분 표현해야 합니다. 말로 표현해야 되고 행동으로 표현해야 되고 때로는 재물로 물질로 선물로 표현해야 됩니다. 여러분, 표현하지 않는 것은 무효해요. 그냥 한 걸로 치자 아니래요. 제 막내 아들이 아니래요. 그거는 무효래요. 노력과 정성으로 시간을 들여서 희생의 대가로 마음을 다해 표현하는 것이 진짜입니다. 부모들 가운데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에이, 됐다. 선물은 무슨 선물이냐. 니들만 행복하면 돼. 니들만 평안하면 돼. 아니다. 바쁜데 뭐하러 오냐. 야, 피곤한데 쉬어라. 건강하면 된다. 힘든데 오지 말아라. 필요 없다. 먹고 싶은 거 하나도 없다. 건강하게 너희들만 잘 먹고 살아라. 그러니까 진짜로 자기네들만 잘 살면 효도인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도 안 사주고 밥도 안 사주고 찾아오지도 않고 안 해줘도 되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행복하면, 내가 건강하면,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평안하면은 그것이 효도고 그것이 감사하는 표현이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뒤에서 이렇게 얘기해줘. 이것들 키워봐야 아무 소용없어. 사실 그렇게 가르쳐 놓고서는 뭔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가르쳐야 돼요. 가르쳐야 돼요. 선물, 야, 곧 내 생일이다. 뭐 할 거냐? 선물 준비해라. 바쁘냐? 바빠도 시간 내서 찾아와라. 힘드냐? 그러면은 일 줄이고더라도 스케줄 관리 잘해서 건강 되찾아서 시간 맞춰서 찾아와라. 먹고 싶은 거 없어도 이거 한번 먹어보자, 저거 한번 먹어보자 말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압니다. 여러분, 감사는 배워야 하고요, 가르쳐야 하고요, 의도적으로 훈련받고 훈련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감사해야 할 일도 감사하지 않고 감사하고 싶어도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을 어색해합니다. 여러분, 고맙다고 해야 할 일에 미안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은 거 아십니까? 뭔가 딱 했어요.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면 되는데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서 그러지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감사하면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되는데 아, 이런 걸 뭘 안 그래도 되는데 아유, 부담스러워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데 딴소리를 해요. 왜요? 감사의 표현이 훈련되지 않아서예요. 누가 뭘 해줬으면 고맙습니다 해야 합니다. 누가 수고를 했으면 알아채고 인정하고 감사하다, 수고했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선물을 받았으면 고맙다고 인사하는 게 예의입니다. 밥을 얻어 먹었으면 감사하다고 인사하는 게 상식입니다. 고마워할 줄 모르는 것, 은혜를 망각하는 것, 그것은 병든 겁니다. 마음의 병. 감사 표현만 잘해도 은혜가 임합니다. 고맙다고 하면 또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 실습 시간입니다. Practice. 자, 옆에 분들을 보시면서 감사합니다를 할 건데 감사할 이유를 한 가지 빨리 생각하세요. 아유, 옆에 앉아서 같이 예배 드려서 감사합니다. 뭐, 아, 좋은 향기 나서 감사합니다. 뭐 별게. 자, 준비 시작. 아, 너무 길게 하지 마세요. 안 한 사람들은 또 뭐야? 미안합니다 하려고? 여러분, 안 어렵죠? 안 어렵잖아요. 감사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나요? 잘할 수 있죠? 그런데 생각보다 잘 안 돼요. 그것은 우리 안에 감사를 방해하는 이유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감사하지 못할까요? 첫 번째 이유, 적응의 저주 때문입니다. 아, 적응은 좋은 말인데 왜 저주를 갖다 붙였을까요? 이건 제가 붙인 게 아니라 심리학자들이 붙여놓은 단어예요. 적응의 저주. 사람들은 좋은 일에 금세 익숙해져요. 오래 기다려서 취직했을 때 처음엔 기쁘지만 몇 달 지나면 당연해지고요. 오랫동안 기도하다 응답받으면 처음에는 감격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이처럼 좋은 일이 일어나도 금세 당연함으로 바뀌어버리는 심리 때문에 받은 것을 작게 느끼고 감사하지 못합니다. 적응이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만들고 결국 감사를 사라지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숨 쉴 수 있는 것, 오늘을 살아가는 것, 이 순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 당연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감사는 그 익숙함을 뚫고 처음의 감격을 다시 붙잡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상대적 박탈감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비교하는 순간 감사가 사라집니다. 2010년 프린스턴 대학의 경제학자 앵거스 티턴과 심리학자 데니얼 커너먼이 미국 전역의 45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소득과 돈 버는 것과 삶의 만족도 그리고 정서적 행복감, 내가 행복을 얼마나 느끼고 있는가, 그 상관관계를 분석했습니다. 흥미로운 결과는 내가 얼마를 버는가 보다 타인과의 비교가 내 삶의 만족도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내가 비교해 보니까 행복하고 내가 비교해 보니까 만족스럽다라는 점입니다. 실험을 위해서 한 회사에 우리 직원의 연봉은, 평균 연봉은 얼마입니다 라고 공개를 했어요. 그 결과 자신의 급여가 평균보다 낮은 직원들은 일에 대한 집중력, 업무의 만족도가 떨어졌고 심지어 건강 지표까지 안 좋게 변했습니다. 아니, 비교하다 보니까 건강까지 잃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비교하면 건강을 잃는답니다. 여러분, 훌쩍훌쩍거리고 콜록콜록거리고 아이고 아이고 비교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비교해서 건강을 잃는데요. 반면에 급여가 평균보다 높은 사람들은 실제 소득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도 높은 만족과 자긍심을 나타냈어요. 아무리 좋은 것을 받아도 옆에 더 가진 사람, 더 가진 것처럼 보이면 옆에 사람이, 그러면 우리는 감사하지 못합니다. 남의 인생과 내 인생을 비교하면서 받은 것을 작게 여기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무시하는 마음까지 생기게 되죠. 그러니 여러분, 남의 뭐를 하든 그렇게 관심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런가 보다. 좋으면은 좋겠네 하면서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하면 어디까지 간다고요? 건강까지 잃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박탈감을 느꼈으면 건강 지표도 안 좋게 변한다고 합니까? 자, 감사를 방해하는 세 번째 이유, 감사의 둔화 현상 때문이랍니다. 풍족해질수록 감사가 메말라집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가지면 더 이상 감사하지 않는다. 이거는 실험을 통해서, 통계를 통해서 확증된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성경 속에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지 않나요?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을 때 만나가 딱 떨어지니까 그 만나를 보면서 와, 이게 뭐야? 고소하면서 무슨 깐 씨 같고 이게 무슨 맛이야? 달달함하면서 고소하고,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뭐요? 해서 그 뜻이 만나예요. 이게 뭐요? 그게 만나는 겁니다. 만나가 맛있어서 만나가 아니라 이게 뭐요? 이게 뭐냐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만나만 있으니까 뭐라고 그래요? 만나가 풍족하게 되니까 잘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만나가 뭐 안 먹고 고기 먹고 싶다잖아요. 메추라기를 그냥 지면에 가득 싸서 메추라기 고기 먹게 해줬더니 결국 광야 끝나면서 뭐라고 그래요? 만나와 메추라기밖에 없다고 그러죠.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감사의 조건이 불평과 원망의 수단으로 바뀌게 돼요. 풍요 속에서 감사가 사라지는 이 역설을 우리는 늘 경계해야 됩니다. 있어서 감사해야 되는데 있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것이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사실, 경계해야 될 사실, 싸워서 이겨야 될 적이라는 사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넷째는 습관의 무서움입니다. 하루하루 반복되는 삶 속에서 우리는 소중한 것을 잊어버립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고 가족들과 식사를 같이 하고 일할 수 있고 오늘 이 기둥교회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이 일상이 습관이 되고, 이 습관은 감사를 마비시킵니다. 여러분, 습관처럼 움직이는 여러분의 삶의 패턴, 그 시간 속에 함께하고 있는 가족들, 그리고 내게 주어진 건강, 나에게 허락된 믿음, 이 교회는 여러분 습관이 아니에요. 가족도 습관이 아니에요. 뭐예요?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감사의 조건, 은혜의 조건을 습관이라는 감옥에 가두어 버리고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습관의 껍질을 깨고 하나님의 선물을 새롭게 바라볼 때 감사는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선택적 주의 때문입니다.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정보에만, 관심 있는 정보에만 더 집중하게 되어 있어요. 1990년에 굉장히 유명한 실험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뭐였냐면 고릴라 실험이래요. 이게 뭐냐면 하얀색 옷 입은 사람과 검은색 옷 입은 사람이 농구공을 들고 막 패스를 해요. 그 영상을 보여줍니다. 실험자에게 얘기를 해요. 하얀색 옷 입은 사람이 몇 번 패스하는지를 세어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면서 다 세요. 맞췄다고 좋아해요. 근데 질문이 그게 아니에요. 혹시 그 영상 가운데 고릴라 지나간 거 봤습니까? 그 사람들 다 못 봤대요. 그 영상 다시 보여주면은 갑자기 패스하는 그 사람들 사이에 고릴라 탈을 쓴 사람이 가운데 와가지고 가슴도 두드리고 몸도 흔들고 그리고 쑥 빠져나온 거예요. 그런데 하얀색 사람들이 몇 번 패스하는 것만 집중하다 보니까 고릴라가 가슴을 치고 춤을 춰도 모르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비슷한 실험이 있어요. 학생들에게 특정 색깔을 찾아라. 빨간색을 찾아 하고 여러 가지 색깔을 딱 깔아놔요. 그러면 빨간색만 집중하기 때문에 다른 색이 무슨 색이 있는지를 잘 모른다고 합니다. 몇 가지 색깔을 봤니? 빨간색 보고 뭐 봤니? 그러면 대부분 빨간색깔 한두 가지밖에 얘기를 못 한다고 해요. 다른 색깔 못 봤다고 하는 애들도 있고요. 사람이 집중하는 대상에게만 주의를 쏟다 보면 그 외에 중요한 정보조차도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못 봤다가 아니라 아예 존재 자체를 잊어버리고 존재가 없다는 것으로 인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결핍과 부족함에만 초점을 맞추면 이미 우리 삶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우리의 감사를 방해하는 여러 이유 중에 다섯 가지를 추려봤어요. 여러 가지 기억은 다 안 나시겠지만 이 다섯 가지 이유에 공통적으로 깔려있는 전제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감사할 조건, 감사할 거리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이에요. 분명히 감사할 것이 있었지만 처음에만 감사했고 시간이 흐르면서 적응해버렸습니다. 감사할 것이 있었지만 남들과 비교하는 순간 그 감사할 일이 불평할 일로 바뀌었습니다. 감사할 것이 너무 많아지니까 오히려 그 풍요 속에서 감사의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감사할 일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그것이 일상이 되고 결국은 더 이상 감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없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이미 우리 삶에 가득한 감사의 제목들이 없는 것처럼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감사할 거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감사할 것을 무시하고 놓쳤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을 송축하려면, 찬양하려면 베푸신 은택을, 은혜를, 주신 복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일들을 돌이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시인은 이렇게 이어서 노래합니다. 내 모든 죄악을 사하셨다. 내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셨다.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감사해야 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예수 믿고 천국 백성이 된 것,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예수의 이름으로 힘입어 세상에서 승리하며 사는 것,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이 감사해야 하는 조건들이란 거죠. 본문 5절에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소원만큼 원하는 대로 만족할 만큼 다 이루어졌다면, 그리고 내 젊음이 독수리처럼 날마다 새로워진다면 감사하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막으신 일들, 하나님이 끝내 이루어 주시지 않은 일들, 내가 그렇게 바라고 계획했던 그것이 다르게 흘러가는 순간들, 그 모든 일 속에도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다는 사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모든 일이 내 뜻대로만 흘러갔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다면, 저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이 자리 이 모습으로 여기에 서 있고 서 있을 수는 없겠다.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셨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어 다른 길로 인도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자리 하나님의 뜻 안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불편함과 불안의 순간들, 그 모든 시간조차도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영국 출신의 인도 선교사 윌리엄 캐리 선교사의 일화입니다. 지금도 영어권에서 사용되는 산스크리트어 문법책을 집필한 캐리 선교사는 중국어, 미얀마어, 말레이어 등의 성경 번역 작업을 열심히 하신 분입니다. 어느 날 불이 나서 작업했던 성경 번역 원고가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긴 거죠. 알려진 바에 의하면 캐리 선교사가 기르던 개가 촛불을 넘어뜨려서 불이 났다고 합니다. 이 개를 어떻게 살려 죽여. 예. 화재가 정리된 후 캐리 선교사가 이 개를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꼴도 보기 싫다고 찼을까요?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죽였을까요? 잘 키웠대요. 원망하지 않았대요. 하나님도 원망하지 않았대요. 그리고 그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고를 부족하게 번역을 한 걸 아셨나 봅니다. 더 완벽하게 번역하라는 뜻으로 알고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일단 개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가정에서 일터에서 올해 여러분의 계획 중에 틀어진 것이 있다면 어떤 것입니까? 있으신가요? 기대했던 일이 연기되고 무산된 일은 어떤 것입니까? 그런 일이 있었나요? 그래서 힘들고 한숨 쉬고 눈물 날 일이 있으셨습니까? 그 일이 어떤 일입니까? 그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음을 인정하실 수 있나요? 그 뜻을 발견하셨습니까? 발견하셔야 됩니다. 2025년 절반을 살아오셨습니다. 여러분, 6개월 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감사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왜 감사하셨습니까? 이 질문에 막상 대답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모든 것이 감사할 따름이기 때문입니다. 마땅 떠오르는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그냥 감사하다면 지금 나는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에 붙들려 사는 것이 평안하고 감사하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제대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감사하지 않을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힘을 주셨기 때문이고 예수님 때문에 할 이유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이죠. 기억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고 감사하는 사람이 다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잊지 마십시다. 어떻게 주님이 함께한 그 순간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 베풀어 주신 은혜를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다시 새기며 감사합시다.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고 평범한 하루에도 감사하고 때로는 눈물 속에도 감사합시다. 감사를 잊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은혜를 준비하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한 해가 감사로 채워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더 선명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은혜의 자리에 부르시고 감사를 회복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 쉽게 받은 은혜를 잊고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비교 속에서 불평이 앞섰고 익숙함 속에 감사가 메말랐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없는 것만 바라보던 시선을 거두고 이미 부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감사를 선택하고 감사를 표현하며 감사를 흘려보내는 믿음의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